그리고 이제 철봉에 계신데 혈당들이
공예는 알지만 하다 보니까 거의 설탕 공예가 그래서 이렇게 사이로 들어가면은 그다음에 이제 이 다음 챔버에서 설탕물이 돼요.
네. 네.
그 설탕물을 다시 빨아들여가지고 여기에서 농축시켜내는 그런 장치도 있어요.
아.
다음 장치에 이렇게 넘어가는.
그래서 여기로 오면 이게 엄청 고농도 지금 시럽이에요. 금방 굳어요. 그래서 탁 하면은 바로 다시 그 결정이 되는 거예요.
음.
센서예요. 그래서 김민영 작가님의 혈당 데이터하고 이거는 주가 데이터거든요.
음.
그래서 이 주가 데이터하고 김민영 작가님의 혈당 데이터를 이렇게 겹쳐가지고 그 트레이더들도 그렇고 그냥 일반인들도 요즘 자동매매 알고리즘 많이 만들잖아요.
네. 음.
그래서 그게 뭐 얼마나 오르면은 팔고 얼마나 내리면은 자동으로 사라 이렇게 해서 자동으로 그걸 매매하는 알고리즘을 만들어 놓는 거잖아요.
네.
근데 작가님이 그 자동으로 사고 파는 알고리즘의 그 큐를 자기 혈당이랑 연동시켜 놓은 거예요.
네.
그래서 주식 가격이 올라가고 내려가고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혈당이 올라가고 내려가고로 주식이 사고 팔아져.
음. 네.
그래서 이 데이터가 여기 있는 거예요.
어.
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지금 주가가 어떻고, 그래서 지금 이제 거래가 어떻게 돼서 우리가 몇 프로의 수익률을 내고 있다는데 지금 이제 시작한 거기 때문에 아직 거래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
어.
그래서 이 데이터랑 지금 이 설탕 추이랑 이런 거만 보실 수 있어요.
아.
네. 김민영 작가님 작품은 두 한번
오.
아, 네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
해주세요.
저 원래 그 옛날에 콜라의 처음 초기 모습도 그런 그 약국에서 팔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아예 그 큰 브랜드가 되기 이전에는.
이었는데 그걸 보는 사람들 관점은 다 다르잖아요. 막 산업혁명 시대에 이래라 친구들아 이렇게 막 먹이기도 하고 지금은 피할 수 있으면 최대한 피하고 싶잖아요. 그런 것들이 저는 흥미로웠고, 근데 만약에 제가 막 인문 사회학자 이랬으면은 여러분 설탕에 대해서 아십니까? 제가 가지고 있는 설탕 돌아 돌아 돌아. 네, 그게 그냥 제가 바라는 마음이었고, 그러니까 직접 만지고 경험하게 하고 싶은 게 제 바람이었는데, 네, 같이 작업하는 작가를 하는 알고리즘 자체를 짰거든요. 농사짓는지. <laughs> 그래서 그거 가지고 수익을 냈는지 손실을 냈는지 가지고 그날 그날 이제 어떤 음료를 말아주거든요. 레시피를. 이제 그걸 안에 직접 먹어볼 수 있는 게 제 유전 작가의 작업.
쭉 읽고 있는 중에 <laughs> 나와요.
전시로 뭘 발전을 시키고 개인을 기대도 하고 있고, 이 친구들은 소소한 저의 부캐가 되더라고요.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, 부캐를 이렇게 키우면 안 되지만 하게 됩니다.
부캐 만들기?